자, 그래서 미분계수 식을 약간 변형시키는 연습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일품 227번을 기준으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어요. 자, fx에 대해서 얘는 뭐라고 했니? f'2는 4고 f'4는 10이다. 이렇게 나왔네. 지금 미분계수의 값, 이게 미분계수의 값이죠. 2와 4일 때에. 그래서 얘를 식을 주어졌어. 그럼 limit x가 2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fx 마이너스 f2 플러스 limit x가 2로 갈 때 x 마이너스 2 분의 fx의 제곱 마이너스 f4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이 식에서 보시면 주목하셔야 될 건 이 부분이죠. 여기에 있는 x와 여기에 2가 분모에도 똑같이 나와 있어야지 f'2가 되는 거지. 얘를 보고 이제 미분식을 찾는 거야. 또 얘가 f'4가 되려면 여기가 x의 제곱의 형태 그리고 얘가 4의 형태가 돼야겠어요. 근데 지금 모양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근데 다행히도 얘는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래서 요 식을 이렇게 다시 써보면 x제곱 마이너스 4는 x 마이너스 2 곱하기 x 플러스 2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래서 fx 마이너스 f2 이렇게 쓴다. 그치? 그럼 얘는 사실 이 모양을 바꾸려면 x제곱 마이너스 4 이런 식으로 바꾸려면 여기다 뭘 곱해주면 되겠니? x 플러스 2를 곱해주면 되잖아. 그죠? 근데 x 플러스 2를 분모에다 한번 곱하면 안 되니까 분자에다가도 같이 곱해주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 얘는 limit x가 2로 갈 때 x 마이너스 2 곱하기 x 플러스 2 fx의 제곱 마이너스 f4 곱하기 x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식을 써줄 수 있겠다. 그죠? 자, 그럼 계산을 한번 해보면 얘는 여기서 요만큼이 f'(x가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어디로 가? 얘는 x에다 2를 넣으면 얘는 4로 가잖아요. 그래서 얘는 따로 써줘. 엄밀하게 따지면 식을 이렇게 써주셔야 돼. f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x 마이너스 2분의 fx 마이너스 f2 limit x는 2로 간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내가 요 부분을 미분식으로 해서 f'2라고 할 수 있고 얘도 적용을 받는 거죠. 그래서 곱하기 4분의 1 이렇게 계산이 된다. 그죠? 자, 그러면 이쪽 식을 보시면 얘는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fx의 제곱 마이너스 f4 이렇게 되고요. limit x가 2로 가고 곱하기 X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x가 2일 때 얘가 뭘로 가? 얘가 x의 제곱 x의 제곱 4, 4 이 모양이 똑같으니까 f'4로 바뀌고요. 얘는 2를 대입하니까 곱하기 4 이런 식으로 식을 바꿀 수 있다. 그죠? 자, 그러면 f'2랑 f'4 이렇게 나왔는데 아까 처음에 문제에서 뭐라고 적어줬어? f'2는 4고 f'4는 10이라며. 그래서 이제 값을 대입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4 곱하기 4분의 1 플러스 10 곱하기 4 이렇게 하면 얘는 1인가요? 그래서 41이라는 값이 나오네요. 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다.